마십니다. 겁쟁이도 소리질러. 오늘 놀라운 일입니다. 목사님 모셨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무슨 정치적인 얘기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한평생 목회를 하고 은퇴한 원로 목사로서 한국 교계나 우리나라 목회자들을 바라볼 때 통탄을 금할 수가 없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한국교회가 무너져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가 이런 말을 하면은 왜 목사가 목사 말을 하느냐 욕하고 시비할 싶으신 분도 있겠지만 50여 년 동안 목회하고 은퇴한 목사이기 때문에 목사가 목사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무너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한국교회 주적은 거듭나지 못한 목회자들과 지도자들 때문입니다. 얼마 전 제가 뉴스를 보니까 이재명 씨와 민주당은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고 공무원들이나 은행원들은 30% 이상을 동성애자들로 채우겠다고 이재명 씨가 공언을 했습니다. 이것이 정말 실현된다면 나라가 망할 사건인데 더 끔찍한 것은 목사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그 편을 든다는 사실입니다. 양의 탈을 쓰고 성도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이게 바로 마귀 새끼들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정면으로 대적하는 동성애를 동조하는 공산주의 사상 세력들을 추종한단 말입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을 믿고 천당과 지옥을 믿을진대 어떻게 목사들이, 믿는 자들이 이럴 수가 있단 말입니까? 우리나라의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들어선다면 기독교나 모든 종교는 말살이라는 것을 세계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세계에서 출생률이 가장 저조한 나라가 바로 한국인데, 우리나라는 출생률을 높이기 위해서 1년에 수조 원씩 엄청난 자본을 투자해서 출생을 장려하고 있는데, 민주당은 동성애를 장려하니 나라를 망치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남자끼리 여자끼리 자식을 낳을 수가 있겠습니까? 짐승들도 이런 짓은 하지 않습니다. 짐승들도 안 하는 짓을 사람들이 한다면 짐승만도 못한 것들 아니겠습니까? 또한 동성애자들 때문에 퍼져가고 있는 에이즈 문제로 우리가 낸 세금으로 국가에서 에이즈 환자 치료하기 위해서 1년에 수백 원씩 쓴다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명심해야 됩니다. 역사적으로 그 유명한 소돔과 고모라가 유황불로 멸망당한 것도 동성애 때문인 것을 세계 모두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좌편향된 목사들이, 이런 사람들이 진정 거듭난 하나님의 종이란 말입니까? 저는 부탁합니다. 좌편향된 목사님들이여, 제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또한 좌편향된 목사와 신앙생활하시는 성도가 이 자리에 있거들랑 한번 여러분들의 교회 목사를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동성애를 지향하고 찬동하는 목사가 있거들랑 여러분들은 그 교회에서 빨리 나오십시오. 그 교회에 있다가는 여러분의 영혼이 영원히 멸망당합니다. 저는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추위 속에도 나라와 민족을 걱정하며 하나님 앞에 이 자리에 나와서 목이 터져라 외치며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기도를 분명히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나는 우리나라 애국가 가사 그대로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민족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몸부림쳐 기도하며 외치는 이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 소원대로 분명히 이 나라를 바로 세우시고 만만년 이 나라를 보존하시고 축복하셔서 이 민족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에 앞장서서 기도하시며 헌신하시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대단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